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안녕! 어느덧 9월이 되었어요. 9월도 말씀행과 함께 말씀 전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전파 준비!
야!
말씀 전파 시작! 말씀 전파 짠짠짠! 여호와는 우리의 왕이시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임이라. 이사야 33장 22절 말씀. 아멘. 친구들, 우리 한 번 더 해볼까요? 여호와는 우리의 왕이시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임이라. 이사야 33장 22절 말씀. 아멘. 친구들, 너무 잘하는데요? 9월도 매일 한 번씩 엄마를 따라서 말씀 암송을 하고 달력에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그러면 안녕!